김 양식장, 굴 양식장, 다음 세대까지 너희는 절대 먹지 마. 이 어류가 후쿠시마 방류가 시작됐다는 걸 알까요? 그 물은 해류하고 상관없이 그거야말로 직격탄인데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 바보 같은 짓 아닌가요? 자, 그러면은 어패류, 해조류, 갑각류, 저류, 그러니까 그 밑에 깔려있는 그 광어, 넙치 이런 그 생선 말이죠. 그리고 부어류 떠다니는 것들, 끝에 가면 참치까지, 이게 수천만, 수억 마리겠죠. 가는 길에 맞닥뜨리게 될 그 어류가요. 이 어류가 후쿠시마 방류가 시작됐다는 걸 알까요? 그냥 가죠. 자, 그 어류는 울타리가 없으니 어느 때라도 제주해협, 은갈치 부안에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해류는 전혀 의미가 없다. 그리고 해류를 할 거라면 차라리 대형 선박에 평형수를 왜 보지 않았느냐. 그거야말로 직격탄인데. 후쿠시마 갔다가 가져온 물 말이죠. 그걸 버린 거. 왜냐하면 대형 선박이 짐을 풀죠. 컨테이너. 그러면 선박이 기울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하죠? 잡아줘야 되는 균형을요. 물을 왼쪽 오른쪽 집어넣는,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선박이 톤수가 만 톤, 이만 톤, 십만 톤 가면은 천 톤이 아니고 만 톤 갈 수가 있거든요. 이걸 그대로 싣고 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예를 들어서 부산항에 돌아왔어요. 거기 정박합니까? 또 다른 항구로 가야죠. 그러니까 물을 퍼내야 돼요. 그리고 짐을 싣습니다. 그 물은 해류하고 상관없이 하루, 이틀, 사흘이면 바로. 근데 그동안 후쿠시마 팔 개현 근처에서 왔던 선박이 버린 평형수가 육백오십만 톤이다 하면은 이게 <laughs> 석촌호수만큼 되는 많은 물량이 벌써 버려졌다는 거죠. 자, 해양수산부가 며칠 전에 나와가지고 이제 공해상에서 평형수를 버리게 하겠다. 근데 이 양이 많다는 건 아셨고요. 공해상에서 버리는 건 대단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항구에서는 정박을 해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괜찮아요. 근데 공해상에서 왼쪽 오른쪽 하고 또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자, 그럼 거기서 버리고 거기서 놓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버린 물 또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렇죠? 공해상에서 후쿠시마에서 가져온 평형수를 버리고 깨끗한 물을 집어넣은, 깨끗한 물이 거기 <laughs> 와 있지 않거든요. 그 버리면 그 옆에 주변에 그대로 실어야죠. 왜냐면 안 그러면 배가 가라앉는데요. 기우는데요. 그러니까 버리자마자 그물 다시 집어. 그러니까 이거 바보 같은 짓 아닌가요? 자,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제주나 부산에는 좀 더 벌써 해류는 몇 년 기다리면 되니 이건 벌써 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어디로 갈까요? 김 양식장, 굴 양식장, 소금. 제가 굴하고 김은 지금 말씀드렸는데요. 어민들 걱정이 그거죠. 양식업 하잖아요. 그게 오염된다니까요. 벌 빨리. 그리고 소금도 거기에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글쎄요. 뭐 고등어가 됐건 은갈치가 됐건 다음 세대까지 너희는 절대 먹지 마 하면 되겠죠? 그게 될까요? 그런데 소금은 못 끊어요. 그렇지 않을까요? 물론 노르웨이산을 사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칠레산을 사면 되겠고요. 근데 그것도 자유롭지 않죠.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원산지를 이제는 참 믿기 힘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북한산이 중국산으로 되고 막 일본산, 특히 후쿠시마 인근 팔 개현에서 온 게 삿포로산이 되고 오사카 공공인이 그렇게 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국내산까지 소비 수축 심리. 아, 이거 맞을까? 저는 그게요, 그 걱정이 실제 수산물에서 소금에서 오는 것보다 더 크다고 봐요. 그 정신적인 고통이죠. 이거 맞아? 이거 걱정되는데. 저는 그거는 방사선 못지않게 우리를 해친다고 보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좀 육체적으로 마찬가지예요. 그 천육십육 개의 탱크에 들어가 있는 게 백삼십칠만 톤이라고 해요. 삼십 년에 백삼십칠만 톤. 맞아요. 그게 롯데타워, 월타, 롯데월타워죠. 채우고 삼분의 일 남아요. 그렇게 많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하루에 버린 거나 삼십 년에 버린다고 해요. 자, 그럼 백삼십칠만 톤을 삼백육십오로 나누고 삼십오로 나누죠. 계산되죠? 백이십오 톤입니다. 어제 하고 왔거든요. 백이십오 톤. 자, 문제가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백이십, 하루에 백이십오 톤, 뭐, 까이것 별거 아니, 아닙니다. 공교롭게 백이십오 톤이 지하수가 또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건 못 막습니다. 지금 탱크가 저장조가 다 쳐서 버린다는 거 아니에요? 일본이 방류한다고 지하수가 멈춰줄까요? 일본 열도를 위해서? 안 멈춰요. 계속 옵니다. 그러면 그게 버텨집니다. 이백오십 톤 됐죠? 근데 그대로 버리나요? 백 배로 희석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백오십 곱하기 백 하면 이만 오천 톤 아닌가요? 그렇죠. 이만 오천 톤이 일본이 버리려고 하는 오염수입니다. 이만 오천 톤이면 올림픽 교육 수영장 열 개예요. 그 정도면 고해상도 사진기로 인공위성에서도 보일걸요? 그건 방류가 아니고 투기라고 하죠. 굳이 영어로 표현하면 덤핑이죠. 이건 방류가 아니에요. 투기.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 정상 가동할 때 조금씩 나오는 삼중수소, 겨울물 같은 건 방류죠. 이건 폭포수, 이거는 투기라고 하는 게 맞아요. 그렇게 많은 게 그래서 이만 오천 톤이 하루입니다. 이걸 아, 삼십 년 하니까요. 곱하기 삼백육십오 곱하기 삼십 계산되죠? 이억 칠천오백만 톤이에요. 이억 칠천오백만 톤이면은 롯데월드타워 백삼십칠 개를 버린다는 겁니다. 지금.